안녕하세요. 보컬코치 혜진입니다. 우리 지난 영상에 이어서 세 번째 타입을 위한 두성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보시기 이전에 내 목소리 타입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상단에 링크 걸어 두었으니까요. 꼭 참고해 주세요. 오늘은 바로 소리가 전체적으로 약한 타입 분들을 위한 엑서사이즈를 알려드릴 건데요. 소리가 약한 타입 분들 중에서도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실까요? 그대 내게, 그대 내게. 1번은 이렇게 가성처럼 기시금이 나는 타입은요, 비기너일 확률이 높고요. 10, 20대 여성분들에게서 자주 볼 수 있어요. 2번은요, 훈련이 약간 되어 있으시거나 이제 신체적인 이점으로 인해서 키가 약간 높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가볍지만 두성에 가까운 퀄리티의 소리를 내고 있는 경우도 있죠. 1번 분들은 바로 이 엑서사이즈를 제가 추천드릴게요. 빼빼빼빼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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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요. 약간 가볍게 놔도 괜찮거든요. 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 이렇게 놔도 괜찮으니까 당장 우리가 퀄리티 있는 두성을 내는 것보다는 원래 내던 것보다 좀 더 밀도 있는 두성을 목표로 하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. 이번 분들은 제가 이거 추천해 드릴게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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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이렇게 해볼 건데요. 이 엑서사이즈가 도움이 될 거예요. 높은 음이 이렇게 두성의 영역에 걸쳐진다면 어디서든 시작을 하셔도 상관없어요. 여기서 키포인트는 발음을 시작할 때 보컬 프라이를 활용해 줄 건데요. 우와, 우와 이렇게 내볼 거예요. 대신 주의할 것은 우와, 우와 너무 과하게 유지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. 그러니까 프라이가 약해도 우와, 우와 이 정도 난다면 괜찮습니다. 오늘은 세 번째 타입을 가지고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한번 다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네 번째 타입을 위한 엑서사이즈를 한번 가지고 찾아뵐게요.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타입이셨나요? 아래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